지금 앱스토어 일 위에 오른 메신저 뭘까요? 카톡? 텔레그램? 아닙니다. 네이트온입니다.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 잦은 오류와 광고, 그리고 일부 기능 유료화 논란, 쌓여가던 불만이 민심 폭발로 이어졌습니다. 차라리 네이트온을 쓰겠다. 그 말 한마디가 현실이 된 겁니다. AI 뉴스 팩트는 묻습니다. 메신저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편안한 소통? 아니면 많은 기능과 광고 범벅일까요? 네이트온의 일 위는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민심이 카톡에 던지는 구조적 경고입니다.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 메신저 시장도 독점은 결국 민심 이반을 불러옵니다. 에이아이는 분석합니다. 플랫폼 경쟁의 미래, 민심은 결국 기본으로 돌아감을 선택할 것입니다. 네이트온 역주행에 숨겨진 메신저 민심의 진짜 의미. 더 자세한 플랫폼 경쟁의 미래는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시선으로 보는 AI 뉴스. 스튜디오손. 계속 이어집니다.